안녕하십니까, GH모터스입니다. 오늘 공장 입고된 차량은 K3 차량입니다. 신형이죠. 완전 신형입니다. 저희 고객님이 차 뽑은 지 일주일도 안 돼서 사고가 나셨다고 하시는데, 자, 키로수 한번 볼까요? 자, 키로수 보시면 1100km. 거의 새 차입니다. 그죠? 2021년식이고요. 우리 고객님, 부주의로 뭐 물체에 부딪혔다고 하시는데, 반바 보시면은 심합니다. 그죠? 반대쪽 한번 볼까요? 반대쪽 보면은, 요런 모양인데 지금 푹 들어갔습니다. 지금 반바 교체는 원하지 않으시고 최대한 살려서 작업해달라고 얘기하시는데, 저희가 최대한 한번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작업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, GH모터스입니다. 그리고 오전에 입고되었던 신형 K3 차량 작업 다 되었습니다. 자, 작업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처음에 봤을 때 이쪽 부위, 자, 보시기 어떻습니까? 작업 잘 되었죠? 자, 이쪽하고 반대쪽 보시면 모양이 거의 비슷하게 작업되었습니다. 파손이 많이 되는데도 불구하고 깔끔하게 작업되었습니다. 색상, 진주펄, 색상 맞추기 까다롭습니다. 하지만 작업 잘 되었죠? 전체적으로. 자, 네, 작업 깔끔하게 되었습니다. 자, 우리 고객님께 인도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GH모터스였습니다.